우리가 좀 더 체계적인 공격을 하기 위해서 안전 확보를 좀 많이 더 했어요. 저희 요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 우리가 1m를 좀 더 우리가 파내고 좀 더 안전 지지대를 좀 세웠습니다. 붉은색 각파이프 안전지대를 좀 더 세우고 또 내려가는 우리 요원들의 어떤 줄도 좀 더 길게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더 그 조명을 좀 더 밝기를 한 3배 이상 강하게 했습니다. 예전에는 뭐 작은 것이 3개를 달았지만 이 한 개의 이 종류만큼 또 용량이 안 되네요. 이 하나가 3개 이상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을 저희들이 이번에 또 오늘 그 자재를 사가지고 또 저희들이 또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부분들이 잘 정립이 돼야만이 우리가 안전하게 또 더 깊은 곳까지 공격을 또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뭐 경제적 부분에도 인프라가 잘 또 구성이 되어지고 그래야만이 좀 더 일에 대한 효율성이 있던 것처럼 우리 남굴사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일단은 더 큰 작업을 위해서 소위 말해서 인프라 구축을 저희들이 확실히 하고 저희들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안전에서 문제가 생기면 저희들이 더 이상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안전을 우리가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기존 저희들이 그 달았던 이 전등이죠. 이 세 개 달았는데 이 세 개보다도 저 하나가 더 조명이 더 밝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도 뭔가 소리가 들릴 겁니다. 지금 그 상당히 소리가 크게 나고 있는데 이것이 지금 제가 가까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도 우리 그 종합상황실에서 지금 이제 아마도 이 소리가 왕복 압축기 같은 소리인데 그만큼 그 오늘 소리가 크게 난다는 거죠. 저희들이 이제 종합상황실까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종합상황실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여러분 듣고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상당한 소리가 크게 들리죠. 그리고 이 주변에 하남 쪽에 헬기장이 있기 때문에 수시로 하늘에 헬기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여러분 같이 듣고 있습니다. 저 하늘에 들리는 소리는 헬기 소리입니다. 자, 종합상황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구리 성수교회. 자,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2016년 5월 9일 10시 55분입니다. 여러분, 이 소리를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 종합상황실에서 레벨이 뜨는 모습을 여러분 보십시오. 이 소리는 여러분 여기에 붙어있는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 같습니다. 자, 왕복 압축기, 공기를 압축시켜주는 땅굴 굴착에서 상당히 중요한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시간 2016년 5월 9일 10시 57분입니다.
자, 이 소리는 2015년 5월 25일 청암 18m 전후 지점에서 시추한 제1라인에서 1라인에서 여러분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녹취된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1라인 방송 전용 오디오선입니다. 국방부가 말하는 의문의 금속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남굴사에서 이 소리 분석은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 공기를 압축시키는 상당한 땅굴 작업에서 없어서 안 될 기계 중에 하나죠. 그 국방부는 의문의 금속음이다, 또 지하 바람 소리라고 이렇게 국민들을 지금 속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2015년 6월 2일 날 우리 남굴사에서 북한 여성의 음성을 녹취했죠. 그 대표적인 소리가 뭡니까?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여기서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은 직선거리로 약 4km 전후 지점에 있습니다. 2015년 6월 2일 날 오후 7시 6분경에 북한 여성의 음성이 대표적인 그 말의 내용이 뭡니까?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바로 우리 남굴사 수석동 녹취 현장에서 직선거리로 4km 전후 지점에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이 소리는 남굴사에서 자체 분석에서는 왕복 압축기 소리로 저희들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레벨이 뜨는 모습을 여러분 보십시오. 현재 시간 2016년 5월 9일 11시입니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녹취 종합 상황실입니다.